자, 두 번째 타임 보자. Western European Social Democracies하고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문장부터 겁나 어렵네. 서유럽의 사회, 서유럽 사회의 민주주의는, 민주주의 국가는 어떠한 많은 규칙들을 가지고 있나 보지. 어떤 규칙이냐면 mandating 하는, 요구하는, 뭐를 요구하는 규칙들이냐면 minimum holidays, 최소의 휴일이야. 그리고 and maximum working hours, 최대의 일하는 시간을 요구하는 규칙들을 가지고 있어. 이거 최악의 나라들인데, 그치? Higher minimum wages. 근데 이게 좀 다르다. 더 높은 최소 임금이야. 우리 지금 최저임금 있잖아. 그게 더 높다고. 그리고 and tax rates. 뭐에 대한 내용이지? 세율이지, 세율. 뭐에 대한? High incomes. 높은 수입에 대한 높은 세율이겠지. 그죠? 이런 것은 favor, 촉진시킨다. 뭘 촉진시키냐면 균등한 임금을 촉진시킨다라는 거지. 맞아? 이거 혹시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아니, 많이 벌면 많이 뺏어가. 얘를 많이 일해야 돼. 대신 임금이 거의 비슷해. 모두가. 어, 괜찮네. 뭘 괜찮아. 이 극단이지, 이것도 극단이야. 극이야, 이것도 사실. 대조적으로라는 연결어가 하나 나와 있는데 이것도 잘 봐야 돼. 대조적으로 어디는? 미국의 직장은 is mostly about free competition. 뭐다? 자유 경쟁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어. 맞냐? 근데 즉 어떤 거냐면 unblemished 아래 나와 있어. 흠이 하나도 없는 거지. 뭐에 의한? 정부의 뭐 간섭에 의한 흠이 하나도 없는 자유 경쟁. 정부가 개입을 안 한다라는 거야, 쉽게. 그래서 the job market 하고 나와 있어. 뭐니? 직업 시장이라는 것은 만들어졌나 봐. 하나의 목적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나 봐. 그게 뭐냐면 to reward success. 성공에 대해서 보상한다 라는 한 가지 목적이야. 그리고 그것은 이끌었네요. 뭐를? 뭘 이끌었어? 엄청난 pay gap, 임금의 격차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최고로 많이 버는 사람들과 나머지 임금의 격차를 야기시켜 온 거지. 이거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잖아.
엄청나게 최고로 돈 많이 버는 사람하고 나머지 사람들, 그 사람들의 임금 격차는 엄청난 거야. 왜? 자유 경쟁이니까. 맞지? 이 두 나라는 지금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극과 극을 달리는 경제 정책이야. 그래서 1989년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어, 야구팀인데? 어, 뒤에 나와 있네요. The most expensive team. 가장 비싼 팀이지, 메이저리그에서. 맞아? 메이저리그 야구에서 가장 비싼 팀인 샌프란시스코는 지불했다고 평균 연봉 뭐 53만 5천 달러를. 근데 그게 5배 더 많았나 보지. 평균 연 그 임금에. 누구의? 볼티모어 오리올스에. 근데 거기가 그때 당시에 가장 싼 클럽이었나 봐. 맞아? 미국의 예시야. Big as it seems. 보이니? 차이가 커 보이지만 이란 뜻이야. It seems big 이라는 표현이었어 원래는. The gap, 그 차이는 작다, 현대 기준에 의하면. 2009년에 뉴욕 양키스는 5.2 million 달러를, 그치? 520만 달러의 중위 임금을 줬나 봐. 거의 12배 더 많은 거지. 오클랜드 애틀레틱스에. 어디에 있는? 하위권에 있는 가장 낮은 임금을 받는 오클랜드 애틀렉스보다 거의 12배가 되는 520만 달러의 임금을 지불을 했나 보지. 맞아? 그래서 이 글의 기점은 사실 어디였냐면 이 문장이었지. The American Workplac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기점이었지. 기점이라는 표현이 이 문장 분명히 삽입 문장으로도 충분히 뺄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했죠? 다음으로 바로 넘어갑시다. 어, 여기서부터 이제 내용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녀석들이 나와 있네. 사실 이 선생님도 지금 이 프린트 공부할 때 굉장히 공부 너희들한테 설명을 해주려고 공부를 많이 했어. 이거 학교에서 혹시 설명해 주시니? 아예 안 해주셨어요. 네, 뭐라고 따로 딱히 말 안 할게요. <laughs> 내가 녹음하고 있으니까 뭐라고 말 못하겠다, 야. 자, 잘 봐. Applied Science. 응용과학이야. 응용과학. 응용과학이라는 것은 놓여 있네요. 뭐 사이에? 과학과 그리고 기술 사이에 놓여 있나 보죠. 맞죠? 그리고 there are no borderlines. 뭐가 없다라는 거야? 경계가 없다라는 거야. 이 세 개의 영역에는.
됐어? 아까 잘 봐. 응용과학, 그 다음에 과학, 기술 이 세 개의 영역에 경계가 없어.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즉, each 각각은 shades into the other. 다른 것으로 이 shade라는 표현은 그늘을 드리우다라는 뜻이잖아. 각각의 것은 다른 곳으로 슬슬 그늘을 드리운다. 아, 서로 연계가 된다라는 거잖아. 잘 봐. 근데 the outcome of a piece of basic research 하고 나와 있어. 한 기초 연구의 결과는 아마도 suggest 제안할 가능성이 있어. 뭐를? 응용 연구 프로젝트를. 맞아? 근데 그 응용 연구 프로젝트는 결국 may point to some technological project. 어떤 것을 제시할 수도 있나 봐. 몇몇 뭐를? 기술적인 프로젝트를 제시할 수도 있는 거지. 맞니? Once in a blue moon이라는 표현 극히 드물게라고 아래 나와 있어. 극히 드물게 A single investigator spans all three. 한 명의 연구원이 spans 포괄하기도 한단 말이야. 이 모든 세계를. 그치? 아, 얘, 그럼 얘는 천재지. More often than not. 보이니? 대개란 뜻이야. 각각의 일은 요구한다, 사람을. 어떤 사람이냐면 특정한 배경 지식을, 흥미를, 그리고 목표를 가진 사람들을 요구로 한다라는 거야. 아하. Whereas the original scientists 보이니? 반면에 그 원래의 과학자, 그것이 뭐 기초과학이든 응용과학이든 이 원래의 과학자가 is essentially a discoverer. 본질적으로 발명가다라는 거지. 뭐에? 그러니까 즉 발명가인 반면에, 발명가라고 하긴 좀 그렇고 뭐 발견자인 반면에 그 원래의 기술자들은 본질적으로 뭐다? 하나의 발명가다라는 거지. 인공적인 것들과 또는 그 인위적인 과정의 발명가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결국 원래의 과학자는 발견자인데 기술자는 발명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지금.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서로 다른 분야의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사실 the invention of artifacts of or of social organizations, 이 인공물들의 발명이나 사회 조직의 발명이라는 것은 is the very hub, 바로 뭐다?
중심이다. 뭐의 중심? 기술적인 혁신의 중심에 있다. 아무리 modest 할지라도, modest라는 표현은 겸손한, 하찮은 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 거야. 아무리 하찮을지라도 하나의 발명품은 is something new, 새로운 것이다. 이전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것이다. 맞니? 또는 존재했지만 인간이 통제할 수 없었던 something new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됐어? 그래서 아래 answer 정확하게 선생님 적어놨어. 뭐? 기초과학, 기술, 응용과학이라는 것은 경계는 없어. 근데 그 각 영역은 특정한 아까 백그라운드나 목표를 가진 특성에 맞는 연구자들이 필요하다. 이게 이 글의 요지였어. 좀 어렵지? 넘어갑시다. 자, even though 요 문장 어디로 넣어볼 거냐면 3번으로 집어넣을 거야. 이따가 보면서 이야기합시다. In an ancient Chinese tale, 고대 중국의 한 설화에 10개의 태양이 있었고 each one, 각각은 어떤 거였냐면 the son of the ruler of heaven, 천상의 통치자들의 아들이었나 보죠. 각각의 것은, 그치? When they all appear at the same time, 그들이 모두 한 번에 등장했을 때 그들의 강렬한 빛은, 열기는 말라 죽였어. 뭐를? 작물. 그리고 그래서 이 천상계의 지도자는 보냈나봐. 이라는 친구를. 근데 걔가 누구냐면 위대한 궁수였나 보지. 맞아? 활 쏘는 사람. 뭐 하기 위해서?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지만 instead of ing 하는 대신에, 명령하는 대신에, 태양들에게 집에 가! 라고 명령하는 것 대신에 아까 그 위대한 궁수인 이는 그들 중에 아홉 개를 그의 활로 쏴버렸어. <laughs> 멋있지? 주어진 문장, 비록 농부들은 행복했지만 이라는 친구는 뭐 했다? 추방당했다. 신계의 천계의 그 지도자에 의해서 살도록, 뭐로써? mortal하게 살도록. mortal이라는 표현은 불멸의 반대말이야. 됐어? 지구상에서 그의 와이프 창이라는 친구와 죽을 운명으로. 맞아?
Upset, 화가 나서 at losing her immortality, 그녀의 영원한 생명을 상실한 것에 화가 나서 창이는 아까 부인이지? 부인은 얻었어. 특별한 불사의 영약을 얻었나 말에 나와 있어요. 누구로부터? Queen Mother of the West로부터. 이것도 하나의 뭐 신 중에 하나야. 그리고 그것을 다 마셔버렸단 말이지. 비록 절반은 is meant for, 누구를 위한 것이었어? 그녀의 남편을 위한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불복종에 대해서 창이라는 친구는, 아까 와이프는 보내졌어. 달로. 그리고 되었네. 달의 여신이 되었네. 이는 받아들였어. 그의 mortality, 죽을 운명을 받아들였어. 하지만 몇몇 이야기에서 goes back, 돌아갔네. 하늘로. 뭐 한 후에? Being forgiven을, 용서를 받은 후에. 맞니? 뭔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되냐? 그치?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 the law of one price 하고 나와 있어요. 아하. 아래 해석이 나와 있지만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일물일가라는 거야. 하나의 물체에는 하나의 가격이 정해진다라는 그러한 법칙이란다. 이러한 것은 applies, 뭐한다? 적용된다. 가장 강력하게. 어디에서? 완벽하게 경쟁적인 시장에서. 맞니? 대략적으로 말하자면 시장이야. 뭐와 같은? Like those for salt or gold. 소금이나 금을 위한 시장과 같은 마켓이겠지. 근데 거기에서 많은 공급자들은 꽤나 표준화된 물건을 판매하지. 맞냐? 야, 이 소금하고 저 소금하고 얼마나 다르겠냐? 이 금하고 저 금하고 얼마나 다르겠냐 이거야. 으흠. 하지만 많은 상품들이 판매되는 것은 아닙니다. 완벽하게 경쟁적인 마켓에서. 뭔 말이야 이게? <laughs> 보자. 예를 들어 비록 필름, 영화인데 어떤 특정한 장르의 영화가 may seem interchangeable, 교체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치? Local movie screening 하고 나와 있어요. 지역의 영화 상영이라는 것은 are not, 뭐가 아니다. 표준화된 이러한 상품이 아니다라는 거야. 이 말이 혹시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야, 영화 시장 웬만하면 아, 아까 이야기했던 일물일가가 가능할 것 같은 시장이란 말이야. 하지만 우리 영화 가격 대부분 요새 얼마인가요? 한 1만 원이라고 잡아보자. 영화 한 장에 1만 원이야. 어디에서? 광주에서. 맞아? 근데 음, 미안해. 고흥이라는 곳에서 영화를 보고 싶어. 그러면 한 장당 얼마 될 수도 있겠어? 이거 6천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왜? 보는 사람이 없어. 똑같은 영화인데. 이해했니? 이게 일물일가의 법칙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지. 다른 영화관의 위치, 맞아? 그리고 start time, 시작이라는 것은 시작 시간이라는 것은 만든다, 각각의 상영을 독특하게 만든다라는 거지. 적어도 어떤 면에서. 맞니? 우리가 그래서 조조는 싸잖니. 그리고 few moviegoers would regard, 어떤 이게 few라는 표현 거의 있다 없다 없다. 영화 애호가들이 여기진 않는다. 카사블랑카를 완벽한 대체물로서 뭐에? Scary Movie 8 13이냐? 하여튼 몰라, 그치? 이것을 완벽하게 대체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하지 당연히. 야, 카사블랑카 명작이야. 근데 거기다가 scary movie야. 이게 일물일가가 가능하냐 이거지. 안 된다라는 거지. Because the law of one price, 일물일가의 법칙이 does not apply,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 영화를 위한 시장에는. 맞아? 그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 경제학자들은 놀라지 않아, 접속사라는 것을. 영화 티켓이 모두 판매된다고, 같은 가격에. 이것에 대해서 아 판매되지 않고 있어요. 이런 것에 대해서 놀라지 않는 거야. 예를 들어서 day showing, 그치? Day showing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더 낮은 가격이란 말이지. 뭐보다? Evening showing보다, 같은 영화에. 왜냐하면 더 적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영화에. 언제? Afternoon에. 뭐보다? Evening에. 맞니? 일물일가의 법칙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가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였죠. 다음.